네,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계수가 소수와 분수, 그러니까 소수 또는 분수인 수와보다는 소수, 분수인 그 방정식의 계산. <clears throat> 우선 이제 계수가 소수이거나 분수이면 우선 계수라는 거는 문자에 곱해진 수죠. 문자에 곱해진 수. 그러면은 이 문자에 곱해진 수가 예를 들면 영 점 일 엑스다. 그러면은 x의 영 점 일 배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 영, x의 영 점 일 배, 그러니까 방정식을 예로 들면 영 점 일 엑스 플러스 영 점 칠 와이는 삼 플러스 영 점 구 엑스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 있을 때 이제 이런 식을 어떻게 계산을 하냐. 우선 이제 공통된 규칙을 찾아서 뭔가 바꿔줘야 되는데, 우선 이 식을 계산을 하려면 어, 동명끼리 묶어주면 영 점 일 엑스 아니구나. 잠시만요. 이게 y가 아니라 x가 돼야 되죠. 잘못 썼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영 점 일 엑스 플러스 영 점 칠 엑스, 그 다음 동명 넘어와서 마이너스 되면 영 점 구 엑스는 삼이다. 자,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이제 영 점 팔 엑스는 마이너스 영 점 구 엑스는 삼. 그러면 마이너스 영 점 일 엑스는 삼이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이제 이렇게 구하면은 우선은 소수점이니까 이, 이 x에 어떤 수를 구하기도 힘들고 더 복잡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소수, 예를 들면 이제 계수가 소수인 방정식은 이 공통으로 이제 소수라는 거는 일보다 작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수점인데 그럼 소수점을 한 칸 뒤로 옮긴다. 지금 여기 보면 다 영 점 일, 영 점 칠, 영 점 구로 소수점 한 자리 숫자들이니까 공통이 될 때 이렇게 뒤로 옮기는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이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상수항. 그냥 상수항은 그냥 놔두면 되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얘도 한 칸 뒤로 해서 삼십이, 삼십을 만들어줘야 이 식이 성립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계산해주면 일 엑스 플러스 칠 엑스는 삼십 플러스 영 점 구, 아니 영 점 구가 아니라 그냥 구 엑스가 되죠. 그러니까 그럼 이 식은 팔 엑스는 삼십 플러스 구 엑스가 되니까 팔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는 삼십. 그럼 마이너스 x는 삼십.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x는 마이너스 삼십이다 라는 걸 더 쉽게 구할 수 있죠. 여기서도 구하려면 구할 수 있지만 우선 더 힘들겠죠. 얘보다 구하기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계수가 소수일 경우에는 이렇게 소수점의 위치를 바꿔서 계산을 해주는 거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수, 분수도 이제 마찬가지로 공통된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 분수일 경우에는 예를 들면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 엑스는 삼분의 칠 엑스 마이너스 육, 삼, 아니다. 그냥 삼으로 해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이 있을 때 우선은 이제 좀 쉽게 하기 위해서 분모를 다 공통시켰는데, 그럼 이제 여기서는 그냥 구할 수도 있는데 해볼게요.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 엑스, 이렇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분의 칠 엑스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 엑스는 일이니까 삼분의 삼, 삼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칠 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가 되고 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서 x를 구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더 쉬운 방법, 분자만 남기는 거예요. 분자만. 분자를 어떻게 남겨주냐? 우선은 지금 분모가 같으니까 얘네들 분모와 똑같은 수를 곱해서 모든 항을 곱해서 얘네들을 없애주는 거예요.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하기 삼 엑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x는 그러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삼을 먼저 계산을 해주고 이 x가 되는, 이거에 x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거는 그냥 일 엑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 거는 삼분의 이 엑스인데 여기서 삼이 약분되니까 이 엑스가 되는 거고, 는 삼분의 칠 엑스 삼 약분해주면 칠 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삼에도 그럼 곱해줘야 되냐? 소수처럼 똑같이 상승해도 곱해줘요. 그럼 마이너스 구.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걸 계산을 해주면 삼 엑스는 칠 엑스 마이너스 구죠. 그럼 이제 얘를 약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 엑스는 마이너스 구가 돼요. 그럼 이제 x는 사분의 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로 x가 뭔지 안 나오실 때는 우선은 부호부터 보면은 얘가 마이너스고 얘도 마이너스일 때는 이 x는 양수겠죠. 근데 얘가 플러스인데 얘가 마이너스면 x 어떤 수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부호 우선 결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사하고 구가 이제 딱 나눠 떨어지는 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제 어떤 수를 분수로 나타내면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내용 배운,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우선 계수는 문자에 곱해진 수인데 오늘 배운 거는 이 계수가 소수거나 분수인 거죠. 그러니까 계수가 분수, 소수인 경우, 이런 경우에는 적절한 수를 곱해서 정수로 만들고 만들어 계산한다. 정수로 만들어야 되죠. 자연수. 꼭 자연수가 아니지 정수일 수도 있죠. 음수인 수도 있을 수도 있죠. 이번 시간 우리가 한번 계수가 소수이거나 분수인, 소수 또는 분수인 방정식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